안녕하세요. 해피프리덤입니다. 저는 최근에 2박 3일로 울산을 다녀왔습니다. 일기예보에는 비가 온다고 했었는데 2일 동안은 정말 더웠어요. 중간에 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았지만 그래도 꾹 참고 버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임장기가 탄생할 수 있었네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울산의 위치와 행정구역 그리고 지적편집도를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우선 울산의 위치는요, 한반도의 남동쪽, 해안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로는 경산, 경주와 접하고 있고 아래로는 양산, 부산의 기장군과 접하고 있습니다. 울산에는 총 4개의 구와 1개의 군이 있습니다. 남구, 중구, 북구, 동구, 그리고 울주군. 여기에서는 남구가 제일 좋은 입지입니다. 그럼 구별로 행정구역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남구이고요. 남구에서 제일 좋은 동네는 학군 때문에 옥동과 신정동이 제일 좋은 동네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신정 1동에서 신정 5동까지 면적은 작은데 1동부터 5동까지 잘게 나누어져 있어요. 그만큼 이 좁은 곳에 오밀조밀 사람이 많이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 중구이고요. 여기 모양이 좀 길쭉길쭉하게 나 있네요. 여기에서는 우정동과 약사동이 좋은 입지입니다. 북구입니다. 북구에서는 송정동이 좋은 입지인데요. 2019년에 입주한 택지 개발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동구이고요. 여기에서는 여기에 학교가 10개나 밀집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전하동이 선호하는 좋은 입지입니다. 울주군은요. 앞에 구들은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는 군이라서 읍과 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좋은 동네는 요 남구와 붙어있는 범서읍이 가장 좋은 입지입니다. 이번에는 지적 편집도를 볼게요. 지적 편집도에서는 노란색은 주거지역, 분홍색은 상업지역, 보라색은 공업지역으로 요 크게 세 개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가운데 이렇게 태화강이 흘러가요. 태화강을 기점으로 해서 아래는 남구, 위쪽은 중구로 나뉘는데 요 주변으로 해서 주거지역 노란색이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북구와 동구의 노란색을 보면 주거지역이 위아래로 좀 길게 나 있어요.
북구의 요 주거지역은 남구, 중구와 좀 붙어 있는데 여기 동구 그리고 울주군의 요 노란색 주거지역은 조금 동떨어져 있어서 아마 흐름이 가장 늦게 도착할 것 같네요. 그리고 남구에는 태화강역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부산의 벡스코역까지 갈 수 있는 동해선입니다. 그리고 터미널도 남구에 있고요. 북구에는 울산공항과 북울산역이 있습니다. 울주군에는 KTX 울산역이 있고요. 그 주변으로 역세권 도시개발 중입니다. 그럼 구별로 지적 편집도를 좀 확대해서 간단하게 보고 갈게요. 우선 남구이고요. 해안가 쪽에 있는 거의 절반이 공업지역이고 안쪽에 절반이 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시청, 법원, 구청, 터미널이 있는 울산의 중심지입니다. 그 다음 중구는요. 위쪽에 절반 이상이 개발 제한구역 및 녹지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분홍색이 상업지역인데 이 모양을 보면 삐뚤빼뚤하죠. 앞에서 남구는 조금 반듯한 느낌이었는데 요 중구는 남구보다 좀 삐뚤빼뚤한 모양으로 좀 구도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는 이렇게 태화강이 흐르고 옆에 동쪽에는 이렇게 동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서쪽 다운동에 공공주택지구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 다음 북구는요. 4분의 3 이상이 녹지지역, 농림지역이고 가운데 위아래로 길쭉하게 주거지역이 나 있어요. 주거지역도 한 덩어리로 보면 크게 아래, 위 이렇게 두 덩어리로 나뉘네요. 아무래도 위쪽보다는 중심지와 가까운 아래쪽을 더 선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2019년에 입주한 택지개발지구가 여기 송정동 아래쪽에 있는 주거지역이고요. 위쪽은 조금 입지가 덜 선호하는 매곡동, 호계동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해안가를 따라서 공업지역이 있습니다. 동구인데요. 세로로 3등분 했을 때 녹지지역, 주거지역, 공업지역 이렇게 각각 길게 형성되어 있어요. 이 동쪽의 공업지역이 다 현대중공업이라서 현대중공업 공화국이라고도 불린다네요. 아래쪽 해안가를 따라서는 관광단지, 해수욕장과 상업지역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울주군인데요. 울주군은 사실 다른 남구, 중구, 북구, 동구보다도 면적은 훨씬 커요. 그런데 군인 만큼 면적은 넓지만 사람 사는 곳은 적습니다. 그 중에서도 주거지역은 좀 정해져 있는데요. 여기 KTX 울산역 근처인 삼남읍과 언양읍, 그리고 남구와 붙어있는 범서읍이 메인 주거지역이고 나머지는 거의 다 녹지입니다.
그리고 요 해안가를 따라서 남구와 붙어있는 요 지역에 공업지역이 있고요. 군데군데 이렇게 보라색이 공업지역인데 그 주변에 주거지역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럼 혹시 울산 인구는 몇 명인지 아시나요? 현재 울산광역시 인구는 111만입니다. 인구수는 점점 감소하고 있어요. 5개의 구군 중에서 남구의 28%로 제일 많이 거주하고 동구의 14%로 제일 적게 거주하고 있습니다. 남구 중에서도 1동에서 5동까지 나눌 정도로 많은 신정동의 28%로 제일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제가 울주군은 가보지 못해서 남구, 중구, 북구, 동구 순으로 상위 30% 아파트 위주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도심 한복판에 관람차가 있는 남구입니다. 사실 제가 여기 터미널에서 내렸는데 관람차가 옆에 바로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보통은 좀 외곽에 놀이공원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도심 한복판에 있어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남구이고요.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색깔을 다르게 입혔어요. 그래서 빨간색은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노란색은 상권, 보라색은 학원가, 파란색은 공공기관, 그리고 여기 조금 하긴 하지만 노란색 별은 학군이 좋은 중학교를 표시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노란색 별이 많은 요 지역이 옥동 신정동이라고 하는 현재 울산의 대장이 있는 가장 좋은 입지이고요. 그 다음으로 옆에 붙어있는 대현동, 야음동이 그 다음으로 좋은 입지입니다. 다음 장에서 자세히 다루긴 하겠지만 여기 A구역은요, 터미널이 있는 메인 상권이에요. 그리고 B구역은 위쪽에 태화강 국가정원이 있고 아래쪽은 울산대 공원을 끼고 있고 그 가운데 좋은 학교들과 옥동 학원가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재개발, 재건축들이 있긴 하지만 요 재개발들은 아직 정비구역이 지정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C구역에서는 현재 울산에서 핫한 재개발 구역인 B08, B07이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에는 선암호수공원이 있고 동쪽으로는 민간임대 아파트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러면 A, B, C 구역 순으로 해서 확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터미널이 있던 메인 상권인 A구역인데요. 여기는 이제 터미널뿐만 아니라 롯데백화점, 그리고 현대백화점, 뉴코아 아울렛, 롯데백화점 옆에 롯데호텔과 롯데영플라자, 롯데시네마도 있고요. 여기 옆에는 업스퀘어라고 복합 쇼핑몰과 CGV가 있고, 요 안쪽으로 가면은 디자인 거리라고 식당과 카페가 많아서 젊은이들이 즐길 만한 깨끗한 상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대로를 따라서 병원이 되게 많았어요. 요 좁은 구역에만 스타벅스가 5개나 있었습니다. 그러면 요 상권을 먼저 사진을 보고 갈게요. 여기가 이제 롯데백화점이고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대로를 따라서 병원들이 쭉 있고, 여기가 롯데 영플라자 관람차가 있고 그 옆에는 터미널이 있습니다. 롯데백화점이고요. 그래서 첫 장에서 보여드렸던 터미널이고, 여기가 이제 터미널 사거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대로를 따라서 근린생활 시설들이 많이 있고요. 여기는 CGV가 있는 업스퀘어이고, 그다음에 현대백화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거의 다 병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강남인가 싶을 정도로 병원이 진짜 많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쪽에 있던 디자인 거리라고 해서 식당 카페가 많이 몰려 있어서 딱 놀기 좋은 상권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아파트들을 보면 여기 터미널 사거리에 40층까지 쭉 솟아있는 스카이렉스 주상복합이 있고요. 그리고 메인 상권 한복판에 센트럴 자이가 있습니다. 사실 센트럴 자이는 학교가 저 위쪽으로 배정을 받아서 거리가 좀 멀긴 해요. 그게 좀 아쉽고, 센트럴 자이 아래쪽에 테라스 가든이라고 상권이 있는데 1, 2층은 공실은 별로 없어 보였고요. 1층에 스타벅스가 있는 스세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방금 말씀드린 스카이렉스 40층까지 솟아있는 주상복합이고 가운데 요 브릿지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대로 한복판에 있는 센트럴 자이예요. 그래서 테라스 가든이라고 요 센트럴 자이 아래쪽에 이렇게 상권이 형성되어 있었고요. 여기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이쪽에 스타벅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 왼편에 신축 2017년 식인 코아루 주상복합이 있고, 아무래도 여기가 상업지역이라서 주상복합이 많았어요. 여기서 순위를 매겨보자면 33평끼리 비교를 했을 때는 제가 1, 2, 3번으로 정해놨는데요. 1번 센트럴 자이, 2번 좀 안쪽에 있는 얘는 주상복합은 아니고 그냥 아파트인데요. 좀 오래되긴 했어요. 2006년식 달동 힐스테이트, 그다음에 3번 코아루. 이 상권과 가까울수록 시세가 좀 높게 유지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스카이렉스는 47평부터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형 평수라서 달동 힐스테이트에 있는 47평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과거에는 사실 조금 비슷하거나 스카이렉스가 조금 높았는데 지금은 24%나 더 낮더라고요. 그래서 요 스카이렉스가 적정 평당가를 그래도 달동 힐스테이트와 같다고 한다면은 7억 1,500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매물이 한 5억 5천 정도에 나와 있어서 한 1억 5천 정도의 안전마진은 있어 보입니다. 근데 흐름이 왔을 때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지, 만약에 울산 경기가 계속 안 좋아지고 입주 물량이 잘 없어지지 않아서 뭔가 미분양이 쌓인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올라가지 못하고 다시 더 하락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통 대형 평형과 주상복합에는 흐름이 좀 늦게 오는데 이 두 요소가 콤비돼서 그런지 아직은 좀 흐름이 덜 온 게 아닌가 합니다. 그 다음에 B구역은 남구에서 제일 좋은 입지이면서 대장 아파트가 있는 곳이에요. 그 좋은 이유는 대부분 다른 지방에서도 그렇겠지만 학군 때문인데요. 여기서도 여기 옥동이라고 하는 좋은 학군, 그러니까 중학교들도 많고 여기 옥동 학원가가 좋아가지고 여기 입지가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옥동 학원가를 한번 사진으로 보면 거의 한 엄청 고층의 그런 근린상가시설이 나열돼 있던 건 아니었고요. 요렇게 3, 4층 건물들, 간혹 5층 이상 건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래쪽에는 이제 학생들이 먹을 수 있는 식당, 카페들이 있었고 주로 위쪽에 학원들이 있었고요. 제가 이때 갔을 당시 일요일 한 낮 12시였는데 그때도 학원을 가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학원을 가지 않더라도 그냥 놀러 나온 학생들도 꽤 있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군부대가 딱 하나 있는데요. 요렇게 옥동 학원가 안에 끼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찾아보니까 여기 남구에 있는 요 군부대를 2026년까지 울주군으로 이전을 하고 이 자리에는 뭐가 들어오냐? 2029년까지 공원, 공공문화시설, 공영주차장 등을 조성 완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그 군부대가 여기 있고요. 여기가 방금 사진으로 본 옥동 학원가이고 이 아래쪽에 보면 연식이 되게 오래됐어요. 99년, 98년식 아파트이긴 한데 바로 옥동 학원가와 붙어 있고 초등학교도 나름 가깝고 이쪽으로는 울산대 공원 뷰도 보이고 해서 시세가 연식 대비 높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끼리 비교를 했을 때는 여기 제가 순번을 매겨놓기도 했는데 서광보다 한라한솔이 조금 한 5에서 10% 정도 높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 여기 옆에가 바로 울산대공원 입구거든요. 그래서 여기 바로 가면은 이제 울산대공원을 들어갈 수 있어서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대장 아파트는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 있어요. 여기도 제가 1, 2, 3, 4 이렇게 순서를 매겨놓고요. 위에 이제 평당가 기준으로 해서 퍼센트지 비율을 정해놨는데 문수로 2차 아이파크가 2013년식이에요. 그래서 내년이 되면은 거의 10년 차이긴 한데 요 좋은 입지 주변으로 해서 사실 그나마 신축이면서 그나마 세대수가 많은 대단지인 단지가 여기밖에 없어서 아직까지는 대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신축이 사실 여기에 들어오기는 해요. 2026년에 아니면은 지금 2022년에 올해에도 입주했고 입주할 단지들이 있기는 한데 사실 세대수가 너무 작고 주상복합 형태여가지고 시세는 비슷할 수는 있겠으나 조금 대장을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서 당분간은 문수로 2차 아이파크가 울산의 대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1번하고 제가 같이 1번으로 해놨는데 여기는 2011년식이고요. 옥동대공원 한신휴플러스예요. 그래서 과거 시세를 보면 여기 2차 아이파크와 조금 비슷하게 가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얘는 초등학교를 이렇게 걸어서 가야 하고 세대수도 좀 작아가지고 울산의 대장을 문수로 2차 아이파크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C03은 재건축 단지인데요. 여기 제일 큰 부지가 S51 사택 아파트고 그 주변 맨션들과 함께 해서 재건축이 될 예정이고 현재는 조합 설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지를 동원 개발해서 매입했다고 하고요. 위치가 좋아가지고 세대수가 조금 적절하게 나오면은 추후 여기도 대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월드메르디앙 옆에 중앙병원이 있는데 여기 옆에 바로 중앙병원 장례식장이 있어가지고 그 view를 바라보는 동은 선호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2026년도에 푸르지오 어반피스가 입주할 예정이거든요. 현재는 펜스 쳐져 있고 공사 진행 중인데 45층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주변에서 사실 가장 높습니다. 층이. 그래서 2026년, 지금부터 4년이나 남아있고요. 세대수가 적은 게 좀 아쉽긴 해요. 한 3개 동밖에 안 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푸르지오 그 찐초록의 골드색이 45층까지 쫙 올라간다? 그러면은 랜드마크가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잔여 세대가 나오긴 했는데 B타입 별로 선호하지 않는 타워형이 잔여 세대 한 9세대 정도 나와가지고 무순위 청약을 받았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 롯데캐슬 킹덤은 최소 평수가 67평이더라고요. 그래서 67평 이상으로 되어 있고, 옆에 코오롱 파크폴리스는 45평 이상의 대형 평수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33평형이 있는 단지들은 그 국평끼리 비교를 해서 제가 이렇게 비율로 한번 나타내 봤어요. 그래서 문수로 2차와 문수로 1차 아파트는 한 15% 차이가 났습니다. 연식은 한 10년 정도 차이가 나고요. 원래 보통 10년 차 연식이면 물가상승률 2.5%를 곱해도 25% 정도 차이는 나야 되는데 여기는 15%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봐서는 입지가 아무래도 더 받쳐주는 것 같고 세대수도 1000세대 이상 많고 초등학교도 가까워서 그런 점 때문에 한 10% 가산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면 사진을 좀 보고 갈게요. 여기는 문수로 2차 아이파크 2013년식 울산의 대장 아파트입니다. 요 길을 따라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초등학교 가는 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2차 아이파크의 1단지와 2단지이고요. 여기는 문수로 1차 아이파크 그리고 아이파크의 1단지, 2단지입니다. 확실히 조금 연식이 오래돼서 그런지 이런 상권들은 더 잘 갖춰져 있었어요. 여기가 대장 문수로 2차 아이파크고 여기 이렇게 대로변을 따라서 푸르지오가 2026년도에 입주할 예정이고요. 45층까지 올라가는 주상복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까 문수로 2차 아이파크 대장가 시세가 비슷하게 간다던 옥동 대공원 아래쪽에 있던 그 대공원 근처의 한신 휴플러스입니다. 그리고 올해 입주했어요. 2022년도인 두산위브 주상복합이고 옆에 롯데캐슬 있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 옆에 있던 여기가 방금 보았던 옥동 신정동이고요. 그 옆에 있는 구역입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거는 요 바로 재개발이에요. 제가 별 두 개를 표시했죠. 그래서 요 B08 재개발은 옆에 옥동 학원가와 가까우면서 브랜드가 롯데건설과 SK건설입니다. 그리고 무려 세대수도 2000세대가 넘는 대단지로 지어질 예정이고요. 현재는 철거 신고 중인데 일부 현금 청산자가 감정평가액이 너무 시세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낮다면서 보상을 촉구하고 있어가지고 철거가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 여기가 바로 B08 재개발 구역이고요. 거의 대부분 비어 있었어요. 사실 철거만 거의 하면은 끝날 그거라서 여기가 이제 현금 청산자분들이 보상 금액이 너무 적다고 하는 요 현수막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멸실 전이어가지고 취득세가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서 다주택자에게는 조금 고려해보긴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옆에 B07이라고 여기는 지금 사업 시행 인가 중이에요. 여기는 건설사가 현대산업개발이 1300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 두 단지가 세대수가 엄청 많기 때문에 들어오면은 요 일대도 천지개벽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옆에 있는 힐스테이트도 같이 수혜를 받겠죠. 바로 옆에 붙어 있어가지고 얘는 야음주공 2단지 재건축입니다. 사실 요 갔을 때는 아직 좀 휑하긴 했어요. 주변 상권들이 좀 약하기는 했고 힐스테이트라는 요 상품성은 너무 좋은데 아직은 주변이 조금 휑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을 보면 여기 초, 중, 고, 고가 모여 있고 그 옆에 홈플러스 있고 위쪽으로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어요. 여기서 대장은 가장 신축인 2018년식 대현 더샵입니다. 그래서 대현 더샵 안쪽으로 쭉 길을 따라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었어요. 여기가 대현 더샵이고요. 요 밑에 쪽 해서 상가들이 있었고 요 안쪽으로 쭉 1층에 상가들이 있고 여기 옆에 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편에 더샵, 하늘채, 에일림이 들어설 예정인데 더샵과 하늘채는 지주택입니다. 근데 여기 도로가 넓어서 조금 단절된 느낌이었고 도로에서도 한층 더 안쪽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단절된 느낌이 들었고요. 밑에 이제 호수공원 뷰가 보이는 대명루챙. 이 아이는 초등학교는 진짜 바로 앞이어서 좋긴 한데 30평밖에 없는 게 좀 아쉬웠어요.
그 앞에 야음시장 주변으로 해서 이제 재개발될 예정인데요. 요 색깔 칠한 부분은 이제 펜스가 쳐져 있긴 했지만 아직 완전히 이제 특히 야음시장 내에서 문제가 좀 해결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진행이 좀 더딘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야음시장 일부는 요렇게 그 현수막이 걸려 있으면서 여기 아래는 다 비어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선암호수공원을 한 바퀴 돌았는데 그 입구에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았고 어르신들의 바둑 세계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선암호수공원이고 옆에 저수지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야음시장 재개발 관련해서 올해 1월 달에 여러 이제 기사들이 났고요. 요 오른쪽 사진처럼 이렇게 주상복합이 들어온다는 소문이 있기는 한데 여기 1, 2, 3, 4는 제가 갔었을 때는 펜스가 쳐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야음시장 내나 5번 요 구역에는 아직은 완전히 다 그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고요. 그래서 주상복합이 들어온다는 소문이 있지만 아직 결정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남구를 보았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위쪽에 이렇게 태화강이 흐르고 여기 울산대 공원이 있고 아래쪽에 선암호수공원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터미널이 있는 그 병원들이 많은 메인 상권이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 제일 좋은 입지인 옥동학원가가 있는 B구역은 이쪽에 있고요. 그래서 대장아파트 문수로 2차 아이파크가 2013년식 여기에 위치해 있고, 그 다음 옆에 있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좋은 입지인 여기에서는 이제 재개발 단지 곧 철거할 예정이 B08 재개발 단지가 B07과 더불어서 거의 합치면은 거의 한 3, 4천 세대 대단지로 들어올 예정이고, 여기도 학교가 모여 있고 여기 2018년식인 대현 더샵이 여기서는 대장입니다. 그러면은 다음은 태화강을 바라보는 태화강 뷰 아파트를 볼 텐데요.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다음 영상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